안녕하세요, 노원개미입니다. 자, 오늘은 경제적 자유로 가는 프로세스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저는 주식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 경험을 통해서 경제적 자유로 가는 프로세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첫 번째로 주식 입문 단계입니다. 이 주식 입문은 각각 다른 이유로 개인들은 주식을 시작하게 됩니다. 제가 주식을 처음 시작한 것은 제 대학교에서 수학을 전공하고 경제학을 복수 전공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자산시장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수학 전공자들은 보통 은행, 금융, 회계와 같은 돈과 관련된 일들을 많이 하기 때문에 저는 그 중에서도 주식에 흥미를 많이 느꼈고요. 평소에도 게임을 좋아하기 때문에 주식 차트와 호가창이 움직이는 게 마치 게임과 비슷해서 더 재미를 느끼며 열심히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그때는 증권시장 자체에 흥미를 느끼면서 자산 증식의 목적보다는 경제 흐름과 이슈를 통해서 기업 가치가 변화하는 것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그리고 이 금융시장에서 자산 증식 수단으로 주식을 이용하게 된 계기는 회사를 다니면서 내 삶을 즐기면서 유지하기 위한 수단으로 회사를 다니면서 일을 하고 월급을 받는다는 생각보다는 회사의 일이 내 삶보다 우선시 된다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면서 나만의 능력을 키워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제가 다니는 회사가 사회 초년생임에도 불구하고 연봉이 높았음에도 이 월급으로는 내가 회사를 이십 년, 삼십 년 열심히 다니더라도 서울에 집 한 채 사기 힘들고 내 노후가 불안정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자산 증식을 목적으로 주식을 시작한 것은 사회 초년생 때부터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주식 입문을 했고요. 그 다음으로는 아무런 정보가 없었고, 물론 학생 때도 주식을 매매하면서 수익도 나고 손실도 났지만 이제 저금한 돈으로 주식을 해야 되다 보니 조금 더 배우고 주식에 임하고 싶었습니다. 이 주식 교육으로 나는 억만장자가 될 거야, 뭐 주식으로 한 번에 성공할 거야 라는 생각보다는 이제 슈퍼개미나 다른 돈을 많이 번 트레이더를 보면서 아, 이 주식으로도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 그 사람들의 얘기를 들어보고 공통점을 찾는다면 나도 그렇게 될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주식 강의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유튜브에서도 많이 말씀드렸지만 주식 관련된 도서, 제가 아는 선에서는 매달 월급의 절반 이상을 투자하면서 할 수 있는 방법들은 모두 해봤던 것 같습니다. 주식 강의가 저렴한 것들은 삼십만 원, 제가 들었던 강의 중에 제일 고가의 강의는 천만 원짜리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백만 원짜리 강의는 한 달에 한 번씩 들었고, 더 비싼 강의는 어떤 좋은 내용이 있을까, 정말 특별한 내용이 있을까 하는 마음에 천만 원짜리 강의도 수강을 해봤고요. 수많은 강의들을 수강하면서 강의에서 모두 다른 강사들에게 배웠지만 공통적으로 나오는 내용도 많았고요.
이제 강의를 너무 많이 듣다 보니까 이런 매매 기법과 프로세스로는 꾸준히 수익 날 수는 없겠구나, 그 매매 기법에 대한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을 정도가 되었습니다. 합리적인 판단이란 이 기법이 뭐 상승장에만 맞거나 아니면 하락장에만 맞거나 아니면 특정 종목, 특정 수급, 수많은 기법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기존의 관심 종목을 뽑지 않고 당일날 종목을 발견하더라도 아, 이 종목에선 지금 이 기법으로 매매를 하면 되겠구나, 이 정도까지 올랐습니다. 물론 기법에는 백 퍼센트가 없기 때문에 그 종목에 맞는 기법을 사용하더라도 백 퍼센트 수익이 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그 기법에서 알려준 손절 원칙을 정확하게 지킨다면 같은 기법으로 매매했을 때 어느 정도 승률은 나왔습니다. 이 수많은 강의에서 배운 기법들을 바탕으로 이제 저만의 추가적인 기준과 원칙을 세우게 됐습니다. 제 원칙 중에 하나를 말씀드리자면, 저는 관심 종목을 장이 열리지 않는 주말에 토요일과 일요일에, 그리고 그 관심 종목을 제외하고는 장중에 어떤 종목도 보지 않습니다. 만일 내 관심 종목에 수급이 들어오지 않아서 너무나도 지루해서 다른 뉴스나 종목들, 오늘은 어떤 종목이 오르고 어떤 섹터에 수급이 몰리는가 라는 걸 확인하더라도 절대로 매매는 하지 않습니다. 노원개미야, 너는 수익 매매만 얘기를 해서 단타 매매를 못하는 거 아니냐 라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제 인스타에 예전에 올려놓은 매매일지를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제가 수급 단타와 스캘핑 승률이 정말 높습니다. 코로나 상승장에서 지금까지 장기 하락을 하고 있는데 그 하락 구간에서도 단타는 정말 노동에 가까워서 정말 육체적으로 피곤합니다. 장기 하락 구간이기 때문에 스윙 종목이 정말 없을 때 단타 매매를 했는데 세 달 동안 두세 종목을 제외하고는 모두 수익으로 냈습니다. 당일 단타기 때문에 당일날 매수하고 당일날 매도해서 종목별로 수익을 냈을 때는 두세 종목만 손절이었고요. 일별 계좌로 봤을 때는 모든 날이 빨간색이었습니다. 단타 매매를 하더라도 저는 기본 수익 구간을 오 퍼센트에서 브이아이까지는 보기 때문에 보통 일별 수익이 찍혀있던 거는 한 칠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정도? 그 긴 하락 기간 동안은 상한가 가는 종목이 하루에 하나도 안 나오는 경우도 많았기 때문에 시장이 많이 안 좋았음에도 단타로 꾸준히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그만큼 꾸준히 수익이 날 수 있었던 것은 기준과 원칙을 정말 잘 지켰다고 생각을 하고요. 매매 기법에서 기준과 원칙보다 더 중요한 것은 종목 선정에 있어서 기준과 원칙입니다. 많은 분들이 들어보셨을 텐데 종목과 사랑에 빠지지 말라는 말이 있죠. 종목과 사랑에 빠지게 되면 내 판단도 흐려질 뿐더러 장기적으로 홀딩하고 물리게 되는 이유가 종목과 사랑에 빠지고 종토방이나 아니면 호재 뉴스가 떴을 때 그런 걸로 희망을 갖게 되면은 오히려 내 계좌는 희망보다는 절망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기준과 원칙은 정말 중요하고요. 이 기준과 원칙이 만들어지지 않았다, 매매 기법에서의 기준과 원칙, 그리고 종목 선정에서도 기준과 원칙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면 다시 이쪽으로 돌아가서 주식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 이 구간에서 말씀드린 대로 칠천만 원 이상의 금액을 썼고요. 기간도 상당히 오래 걸렸습니다. 한 일 년 반에서 이 년 정도 소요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연습매매 구간입니다. 이 연습매매도 정말 많은 시간이 필요합니다. 제가 교육을 할 때도 최소한 세 달, 최소한 세 달은 연습매매를 꼭 동일한 반복으로 세 달 동안 반복 숙달을 하셔야 됩니다. 이 기간 동안 같은 기법으로 매매를 연습하시고 같은 기준으로 종목 선정을 꼭 하셔야지 나의 객관적인 이 매매 기법에서의 승률이 나오게 됩니다. 이 연습 매매에서 주식을 떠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아요. 제 제일 친한 친구도 이 연습 매매만 삼 년을 하고 떠났습니다. 매매 승률은 정말 잘 나오고 매매 수익도 꾸준히 나지만 시드를 늘리는데 정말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주식의 목적을 정확하게 설정하는 것도 이 프로세스를 진행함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식의 목적에는 이 경제적인 자유가 될 수도 있고 재테크가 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목적이 있겠죠. 하지만 그 친구는 이 주식에 대한 목적이 명확하지 않았기 때문에 자산 증식에 있어서 열망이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식을 하시는 분이 있어서 이제 저에게 과외를 받으신 분이 계신데 그분은 이제 꼭 성공해야 된다, 나는 무조건 돈을 많이 벌어야 된다 라는 분도 계셨고, 이제 진짜로 빚이 많거나 돈이 필요해서 주식을 시작하신 분들은 정말로 열심히 합니다. 저도 회사를 다니면서 하루에 세네 시간만 자면서 매일매일 차트 분석하면서 주식 공부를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제가 수능 공부보다 주식 공부를 훨씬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제가 수능 때도 사당오락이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다섯 시간 자면 떨어진다는 얘기죠. 그런 얘기가 있어서 수능 공부할 때도 정말 잠을 줄여가면서 공부를 했는데, 주식 공부는 이제 제 남은 인생, 제 남은 삶을 위해서 하는 공부기 때문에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연습매매 기간이 길지는 않았고요. 그래도 저 또한 세 달 동안은 연습매매를 했습니다. 이제 이 연습매매에서 실전매매로 가는 단계인데요. 이 실전매매는 보통 내가 생각해둔 시드로 시작하게 되면 실전 매매라고 합니다. 보통은 이제 주식 하실 때 천만 원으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계좌 평균적으로 예수금이 한 삼천만 원 정도가 평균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뭐 증권사에서 발표한 거니까 아마 정확할 겁니다.
국내 주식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분들의 예수금의 평균이 삼천만 원이랍니다. 근데 제가 주식 교육을 해보면서 정말 많은 분들의 시드를 봤는데 이 삼천만 원이 평균이 맞나 싶을 정도로 시드가 정말 크신 분들이 많고요. 오히려 저는 실전 매매 할 때 천만 원으로 시작을 했는데 천만 원 이하이신 분들은 연습 매매 하시는 분들 제외하고는 정말 시드가 다 컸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분 중에서 실전 매매 금액을 처음으로 사억으로 시작하신 분이 계신데 아마 처음 실전 매매를 사억으로 해서 그렇지 아마 본 시드는 더 커졌을 겁니다. 그래서 제가 교육을 하거나 과외를 하고 강의를 할 때 평균적으로 보면 시드는 대부분의 분들이 삼천만 원 이상이셨고요. 제가 권장해드리는 실전 매매 첫 시드는 천만 원입니다. 천만 원도 사실 작은 돈이 아니지만 이 천만 원에서도 분산 투자를 하고 첫 진입할 때 시드를 분할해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도 실전이라는 말에 걸맞게 이 손절을 하고 손실을 입음으로써 나에게 어느 정도 충격을 가할 수 있는 금액을 잃거나 수익을 얻으면서 실전 감각과 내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마인드 트레이닝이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적어도 실전 매매는 천만 원으로 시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실전 매매를 백만 원으로 시작하게 된다면은 손절을 하시더라도 뭐 천 원 단위, 만 원 단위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충격요법으로 들어가지가 않아요. 그리고 더 큰 금액으로 시작했을 때 충격으로 받으시는 것보다는 어느 정도 중간 정도 금액으로 충격을 받으셔야지, 충격은 받더라도 내가 정말 휘청거릴 정도의 경제적 손실을 입지 않는 정도의 시드로 시작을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실전 매매를 하시면서 이 다음 단계는 꾸준한 수익인데요. 이 꾸준한 수익을 유지하는 방법과 내 계좌에 항상 빨간불, <clears throat> 내가 목표한 월 수익률을 달성하고자 하는 성실함과 버릇을 들이셔야 됩니다. 보통 운동선수들에게 많은 붙는 수식어인데 승리 디엔에이, 뭐 우승 디엔에이라고 하죠. 이기는 사람은 계속 이기는 버릇이 있고 우승하는 사람은 계속 우승하는 버릇, 준우승하는 사람은 준우승하는 버릇이 생기죠. 결승전만 가면은 실력이 감소하거나 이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전업 투자자를 꿈꾸거나 아니면 주식으로 경제적인 자유, 아니면은 꾸준한 재테크를 원하신다면 이 꾸준한 수익을 거두고 수익을 차곡차곡 쌓아가는 버릇을 들이시기 바랍니다. 이 버릇 정말 중요하고요. 이 버릇을 들이지 않으시면 나중에 번아웃도 오게 되고 주식은 일주일만 하지 않더라도 금방 잊혀지고 이 시장 흐름에서 벗어나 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이 꾸준한 수익도 경제적인 자유를 이루기 위해서 바로 전에 중요한 거고요. 이 꾸준한 수익이 나지 않고 내가 연습 매매 때는 수익이 났지만 실전 매매를 거쳐서 꾸준한 수익이 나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내가 지금 종목 선정은 잘 하고 있는지, 내 기준대로 하고 있는지, 근데 매매 기법은 해당 종목에서 원칙과 기준을 통해서 잘 매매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체크하면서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이 분석을 마치고 다시 실전 매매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 연습 매매와 실전 매매 구간으로 넘어가는 이 단계를 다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물론 이때는 어느 정도 실전 경험이 쌓였기 때문에 연습 매매 기간이 세 달이 들어가지는 않을 거예요. 다시 꾸준한 수익이 나는 대로 보통은 뭐 한 달 정도 매매하시거나 아니면 뭐 이 주, 삼 주면은 충분하겠죠. 물론 장이 횡보장이어서 매매 종목이 떨어진다면 이 기간 자체가 또 길어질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꾸준한 수익을 유지하는 버릇까지 완벽하게 만드신다면은 이제 경제적 자유로 갈 수 있는 프로세스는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경제적 자유라고 해서 내가 주식 매매를 하면서 당장 내가 이 연습 매매와 실전 매매를 했으니까 뭐 천만 원으로 해서 시드가 뭐 일억까지 늘려서 뭐 십억, 오십억 이렇게 되는 게 아니죠. 이제부터 꾸준한 수익을 차곡차곡 쌓으면서 하루에 백만 원씩 버는 버릇, 하루에 오백만 원씩 받는 버릇만 들이신다면 이제 사람마다 경제적인 자유라는 개념과 기준이 모두 다르지만 이 경제적인 자유로 갈 수 있는 발판은 모두 마련됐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이제 실전 매매를 하면서 처음에는 몇만 원씩 벌던 게 이제 십만 단위를 넘어가고 이 십만 단위에서도 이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매일매일 실용손익이 찍히는 걸 보면서 이제 내가 월급보다는 주식으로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겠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고, 그런 생각으로 단타를 정말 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이제 제가 그 다음으로 겪었던 얘기인데 이 경제적인 자유 조건이 있습니다. 이 조건은 계좌 수익률이 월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하시고요. 처음에는 이렇게 안 되기 때문에 종목별로 수익률을 달성하는 목표를 먼저 만드십시오. 뭐 한 종목에 나는 십 퍼센트 이상은 낼 거야, 뭐 오 퍼센트 이상은 낼 거야 라는 기준을 해서 뭐 일주일에 나는 다섯 종목은 십 퍼센트의 수익을 낼래, 세 종목은 십 퍼센트 수익을 낼래, 이런 식으로 하시고 이게 차곡차곡 쌓이다 보면은 내가 내 시드를 어떻게 분할하고 매수하는지에 따라서 이 계좌 수익률이 다르게 찍힐 겁니다. 그래서 제가 졸업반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주식 졸업, 주식으로의 이제 경제적 자유 조건은 계좌 수익률은 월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최종적인 목표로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가 이제 이십오 퍼센트 기준으로 세 달 정도 매매를 하게 된다면 시드가 두 배 정도 불어 있고요. 시드가 네 배 정도로 불려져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시드의 한계가 있기 때문에 뭐 일억이나 이억에서 멈추시게 된다면 한 달에 이천오백에서 오천만 원 정도의 수익을 꾸준히 수익 내는 버릇을 들이시고요. 그 금액이라면 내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이름을 알만한 가게 사장님의 순수익과 거의 비슷할 겁니다. 오히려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투자 대비 엄청난 수익이기 때문에 너무 큰 욕심을 내시면은 오히려 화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식의 목적을 통해서 내 시드, 내 목표를 실전 매매 전에 설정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번에서 중요한 건데 손절에 미련이 없어야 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드를 무리하게 올리고 내 계좌 수익이 엄청 많이 찍히더라도 손절에 있어선 칼같이 지키셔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삼 번인데 내 시간은 보장되어야 됩니다. 제가 이제 단타를 거의 안 하다시피 하면서 수익 매매만 하는 이유인데요. 하루 종일 컴퓨터 앞에 앉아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요즘은 엠티에스도 상당히 잘 돼 있기 때문에 수익 매매도 내가 설정한 값에 근접하거나 도달하면은 핸드폰으로 알림이 오죠. 이런 걸 통해서 컴퓨터를 통해서 매매하지 않고 핸드폰만으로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오히려 이렇게 알림을 통해서 주가를 계속 보고 있지 않음에도 알림을 통해서 매매를 하시면은 뇌동 매매가 정말 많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 조건까지 만들어진다면 여러분들이 설정해 놓으신 경제적 자유 목표까지의 경제적 자유 프로세스를 완성시킬 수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십삼 년 정도 주식시장에 몸을 담그고 공부를 하고 경험을 하면서 겪어왔던 경험을 통해 이 프로세스를 이미지화 시킨 건데요. 이 안에서도 상당히 생략됐지만 정말 많은 우여곡절도 있었고 깡통도 제가 한 일곱, 여덟 번 정도 찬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리딩 업체나 에이아이 자동 매매 같은 프로그램도 이제 천만 원 정도 주고 사서 큰 업체에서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으니까 믿을만 하겠구나, 리딩방도 뭐 전문적인 사람이라고 하니까 티비에도 나오고 해서 정말 유명한 업체구나 라는 생각에 대출도 받고 뭐 마이너스 통장도 개설해서 주식을 하는 바람에 이 연습 매매와 실전 매매 기간이 상당히 길어졌고요. 여러분들이 목표 설정을 하신다면 저처럼 미수를 쓰거나 대출을 받으셔서 미수를 쓰거나 대출을 받는 것은 내 시드를 키워서 레버리지 효과로 경제적인 자유로 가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을 줄 알고 저도 믿고 했었는데, 오히려 거기서 손실이 나게 된 경우에는 이제 내 월급을 통해 갚아야 되고 그때부터는 이제 정신적으로 흔들리면서 주식 매매도 상당히 어려워지고 집중이 안 됩니다. 그래서 내가 경제적인 자유로 가는 시간을 뭐 일 년에서 삼 개월로 단축시키기 위해 미수를 두 배 쓰고 뭐 대출을 시드만큼 빌려가지고 매매를 하신다면은 이제 네 배로 빨라질 수는 있지만 내가 시드를 네 배로 늘렸기 때문에 기간은 네 배로 줄일 수도 있지만 오히려 손실이 난다면 갚는 것은 네 배가 아닌 짧아지는 기간 네 배의 두 배인 여덟 배 정도가 걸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서두르면서 매매에 쫓기지 마시고요. 여러분들만의 기준과 원칙을 세우시면서 나만의 매매를 완성시킨다면 상승과 하락장 상관없이 정말 주식을 즐기면서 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 저만의 매매를 하면서 상승 하락장 상관없이 꾸준한 수익과 정말 스트레스 없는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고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